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소에 종종 만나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차 한잔을 해도 한인이 운영하는 집으로 가자고 합니다. 그러는 이유가 뭐냐고 물으면은 우리가 미국에서 살면서 차별적인 생각을 갖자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제품을 구입하는 일이 아니면은 한인 상권에서 팔아줘야 한인 커뮤니티가 잘 살고 그것이 곧 우리가 잘 사는 길이다. 우리 커뮤니티가 잘 살아야 대우를 받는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이만큼 인정받고 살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인 동포들이 한인 상권을 이용하는 일은 당연한 일이고 나 자신을 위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참 오지랖이 넓은 친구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그 친구의 말과 생각 그리고 행동들이 크게 와닿는 느낌입니다. 정말로 한인 상권이나 업체들이 어려워지고 상권이 무너진다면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일이기도 하고요. 정말이지 많은 걸 잃게 되는, 그러니까 우리의 중심을 잃는 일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여파가 만들어내고 있는 미국의 실업률을 보면은요, 통계상으로는 20% 정도 약간 웃돌고 있다고 하지만은 실제로 경기 체감 온도는 실업률 통계보다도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자영업자들이 가게 문을 열고 있어도 렌트비는 고사하고 그날그날 인건비 메우기도 버거운 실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인 실업률의 체감 온도는 20%가 아니라 이보다 훨씬 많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에 한인들이라도 한인들이 운영하는 업소를 이용한다면은 한인 소상인들이 더욱 용기와 희망을 가지게 될 것이고, 나아가서는 한인사회 모두가 이 위기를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한인들은 역사적으로 어려울 때마다 힘을 보태면서 나눔을 실천해왔던 DNA를 가지고 있어서 한인업소를 이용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뉴욕 뉴저지 요식업계의 경우는 이달 초부터 실내 영업이 재개될 예정이었다가 무산이 되면서 더욱 어려움이 커지고 있는데요. 우리는 위기 때마다 이런 말을 자주 사용하곤 했었죠. 뭉치면 산다, 흩어지면 죽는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잘 뭉쳐와서 오늘날 이만큼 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뭉쳐봅시다.